일 차, 이 차 가자.
그러자. 온 날이니까. 아우, 좋다. 그치?
아.
팔 층으로 가자. 응, 프랑프랑 여기 있고.
저기 무지 있고.
응, 세일한다.
저기.
아, 저기도 가야겠다. 긴 게 낫겠지?
응.
요거 짧은 거보다?
응. 짧은 거 어디다 써.
그러니까 긴 걸로 사야 되겠다. 왔어? 웃긴다 너. <laughs> 좋댄다. <laughs>
얘도 협동보다.
안녕. 어, 무슨 공원 같은 데인가? 동네 공원?
응?
동네 무슨 공원 같은 데인가?
응, 동네 공원이야.
그치.
흰둥이 좋아하겠다.
그니까 흰둥이 데리고 오면 진짜 좋아하겠다.
네, 애들 노는 거.
그니까 정글짐 같은 그런 건가 봐.
はい、まもなく豊崎入り口でございます。忘れ物ございませんようご注意ください。
저쪽이 주차장이구나. 진짜 없는데 굿즈는. 응. 이게 전체 아니야? 뉴 밸런스. 그나마 얘가 제일 있는데 안 예쁘. 여기서 사야겠네. Tax free 될.
사, 그냥.
이거 살까봐 얘를.
어. 잠깐만 이거 찾아보자.
이거 있으면 할인이 돼서 좋다.
어, 비가 진짜 그렇게 잠깐 오고 끝이네.
어.
주말에는 또 양말만 샀어요. 사이즈가 없어서. 여보는 괌에서 사야지 어쩔 수가 없다.
음.
발이 너무 커가지고.
확실히 서양 사람들이 발볼이 넓어서.
맞아.
말랑 말랑 말랑.
와, 강아지. 여보 강아지.
어, 개방성이다.
강아지 있어.
너무 봐.
<laughs> 깨놨어 그래도 방을 다.
응.
좋...
어, 지랄 한 거야.
아이고 귀엽다. <laughs> 둘이 같이 놀아서 안 심심하겠다 쟤네는.
응. 어, 다 먹는다.
애들.
게롤 케이크.
하하 귀여워. 이렇게 해서 주문하면 해주나 보다. 생일 케이크.
끌용 패드.
아, 싱글용도 너무 커. 예쁘네.
어, 많다.
응. 어, 이런 거 좋다.
어, 발리에서 사는 것보다 여기서 사는 게 더 싸.
그러겠다. 이거 봐. 삼백삼십 엔이야.
응. 한 개 천 원이네. 여긴 다이소가 없는 대신에 이게 있어.
응. 예쁘다.
근데 확실히 더 고급지다.
어, 더 좋은데. 오. 와, 이거 귀엽다. 그치?
응.
아, 저렇게 해서 조립해서 쓰는구나.
음, 이거, 이거,
이건 뭐야? 어, 정리하는 거구나.
저기, 싱크대 정리대. 어, 어. 요거를 몇 개를 사.
예?
아니, 뚜껑이 있어서 별로다.
와, 소스 같은 거?
소스가, 어, 그 얘네는 와사비 이런 거 먹잖아.
아,
이건 칸막이.
음,
이건 넓은 거. 우리랑은 안 맞아. 신기는 하는 거지.
음.
냉장고 정리야.
그러니까. 차라리 이런 게 더 쓸모 있을 수도 있겠다.
응, 응.
그치?
어, 예쁘다.
했는데 정리. 그거 되게 예쁘다. 오일, 어, 오일병.
기름통.
어, 그게 나중에 이게 닦기가 너무 힘들더라.
어, 힘들어, 이거. 그러니까. 이- 이건 커피야.
커피 맛도 있나 봐.
어,
이거는 세일해. 구월 일일까지.
결산 세일. 좀 이따가 사게. 어딘지 알면 돼. 들고 다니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어, 구경하다가, 그래가지고,
아, 아, 그래? 나갈 때 살까? 그래, 그러자. 어, 들고 다니, 어, 그러니까.
맞네, 되게 많네, 여기는. 한국 사람도 안 해. 사, 사고는 싶어서.
이쪽도 있네. 호카도 여기 있네.
예쁘지?
어, 예쁘다.
어, 소파는 이게 다야.
어, 호카는 많지 않네.
재해석한 것 같아.
그러니까. 뭐, 그런 민요, 우리나라 민요 같은 건가?
어.
이거 진짜 구경하고 홍보하는 거야.
응.
하나하나 이렇게 사지 뭐. 어, 이거 빵빵하다, 이거.
그래, 그럼. 너무 빵빵한데? 걔를,
이건 되게 빵빵해.
음, 덜 부서진 거 갖고 가야겠다.
하나하나. 어, 돌부서진 거 하나만 사.
어.
내년 오월까지라서.
음.
이건 별로 안 좋아하더라.
어.
이걸 좋아해.
노라이가 이걸 잘 안 먹어.
어, 어, 이거 그냥 계산을 해야 되고.
흰둥이만 잘 먹어, 요거는. 어, 어.
내년 구월.
음, 유통기한 긴 걸로 사, 이런 거.
이거 참치, seafood.
어, 그거 엄청 잘 먹어.
이거 한번 거. 응.
어, 게 사야 돼.
열, 어, 열 시간 같이 나오면 이상하니까.
한천? 이건 쓰던 거.
응.
앞으로 갑시다. 옛날에는 이거 없었던 것 같은데?
어, 없어, 없어.
그치? 있었나?
오케이.
와. 자색 고구마 나오는 거.
응.
<laughs> 귀엽다.
여기서 찍 자르네.
아, 아, 저기서 찍어가지고.
また、ドア付近のお客様は、お降りのお客様のために。
나왔어.
어머, 이쁘다.
이뻐? 색깔 괜찮아?
색깔 이쁘네.
음.
입어봐야 되겠다.
응.